안녕하세요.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. 오늘은 카티아, NX 등 원본 파일을 그대로 불러와서 STEP, Parasolid, IGES 확장자로 변환할 수 있는 내보내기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메뉴에 파일 옵션을 선택합니다. Import 목록에서 일반을 선택하고 읽기 모드를 Brep Solid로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3D 파일 변환을 위해 파일을 오픈한 후 파일 메뉴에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. 대상 폴더 아이콘을 선택하여 저장 경로를 설정할 수 있고, 설정을 하지 않으면 원본 데이터 위치에 데이터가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보내기 팝업창에서 변환을 할 파일 형식을 선택하고 내보내기를 선택하면 선택한 파일 형식으로 변환됩니다. 파일 변환이 끝나면 데이터를 빠르게 읽어 작업하기 위해 파일 옵션의 읽기 모드를 Tessellation으로 다시 변경합니다. 이상으로 원본 데이터를 중립 확장자로 변환할 수 있는 내보내기 기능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